아주 칭찬해 Moon Rabbit. 다음에 한국으로 오렴.
표정이 예사롭지 않아요.
그니까.
이번에는 뭐야?
저입니다. 검은 색깔 트레이닝복 입은 사람들이 원래 춤 잘 춰.
무슨 논리죠?
보시죠. 으착 으착 했는데 Stop and play 둘 셋.
살루!
Salute!
안녕하세요, AB6IX입니다.
안녕하세요, AB6IX입니다.
네, 세계 각국에서 저희의 커버 댄스 영상을 올려주셨다고 했는데요. 저희가 하나씩 보면서 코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에서 보내주셨다고 해요. Moon Rabbit.
기대가 됩니다.
네, 한번 볼까요? 형 파트다!
오.
잘한다.
아니.
오, 그니까요.
오, <laughs> 생각보다 잘해요. 약간 춤을 원래 배우신 분 같아.
아니, 이렇게 그리스에서까지 저희 AB6IX의 음악을 들어주신다는 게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그리고 여성분인데 되게 파워풀해. 이건 뭐 저희가 뭐 딱히 뭐 어떻게.
말할 게 없어. 아주 칭찬해 Moon Rabbit. 다음에 한국으로 오렴. Ariel Ning 대만에서 왔는데요.
근데 첫 장면이 신기한 게 <laughs> 많은 분들 앞에서 쇼핑몰 같은데 표정이 예사롭지 않아요.
네, 그니까.
후렴구.
오!
어우.
음.
여기까지?
한마디 해주세요, Ariel 님께.
혼자서 찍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 세워놓고 연기가 대단한 것 같고 앞에 분과 흡사하게 말할 부분이 없이 디테일도 잘 살려준 것 같고 좋네요.
그니까요. 예. 맞아요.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 추는 사람들이 세계 각국에 있어서 우리 K-팝이 조금 더 널리 알려질 수 있었지 않나.
기대 이상이었어요.
저는 저 중학교 때 그냥 제가 선배님들 커버 댄스 추는 거겠거니 싶었거든요.
맞아, 그냥 흔히 제가 볼 땐 다 춤을 추시는 분이에요 원래. 너무 잘하시네.
이젠 저랑 보시죠.
뭐야, 언제 왔죠?
<laughs> 아, 좋아요.
인도네시아로 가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왠지 잘할 것 같아요. 느낌이 와요.
근데 조금 검은 색깔 트레이닝복 입은 사람들이 원래 춤 잘 춰.
무슨 논리죠?
보시죠. 오, 선이 되게 예쁘시다. 어우, 막살을.
어, 음.
오우.
오,
아니 선이 너무 예쁘시고 BLIND for Love 우리 막삽인데 조금 다른 느낌이다. 우리가 하는 거랑.
춤을 커버하는 것 자체가 춤을 되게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부드럽게 아주 소프트하게 그 추는 춤, 뭔가 자기만의 매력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뭔가 춤을 조금 더 잘 춰 보이게 하고 싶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다 흘러가는 느낌으로 하면은 춤 자체가 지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저희가 포인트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동작이나 이런 동작 할 때 go and slow를 걸어준다든지 하면 중간에 포인트가 들어가서 더 춤을 잘 춰 보이는 효과가 날 거예요. 이거 말고는 말할 게 없습니다.
선생님 같다. 역시 춤을 잘 추니까 이런 게 잘 보이나 봐요.
호주에서 온 영상이에요. 데이비츠님. 일단 보기 전에 의상이 일단 합격이에요.
입을 줄 아시는
네, 아, 입을 줄 아시는 분이에요. 아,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 방금 봤어요? 약간 느낌?
표정, 각도,
그리고 우리가 이번 안무에서 중에 이거 했던 게 탁 탁 하고 으착 으착 했는데 그런 거 아주 잘했네.
으딱 으딱. 맞아.
잠깐만, 호주 분이라셨지 않나?
네.
입 모양이 한국 분이신데? 아니야, 발음 거의 100점이야.
인정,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잠깐만, 전웅 아니야?
잠깐만요.
표정 전웅인데.
이거는 잘못 온 거 아니에요? 호주 말고 한국에서 온 것 같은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웅이 형의 그 영상들을 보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표정이 그게 있어, 뭉이.
약간 웅이 형 느낌이 살짝 있으시네.
그리고 근데 포인트를 굉장히 잘 살리시고 그리고 디테일이 있으세요.
표정도 좋으시고 의상도 좋으시고.
오케이, 그럼 다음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이번에는 한국에서 온 영상을 한번 봅시다.
제로빵.
제로빵 좋아요.
오케이, 우리 제로빵.
Let's go.
오, 시작을 데뷔 파트를.
잘하시는데.
진짜 모자도 이렇게 또 이렇게 눌러 써가지고 야, 대휘가 이거 할 때 이 손이 항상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장난 아닌데요.
이렇게 되는데 이것까지 살렸어, 제로빵님. 너무 잘해.
진짜 뭔가 부드럽고 끊기지도 않았고, 그리고 뭔가 포인트도 딱딱딱딱 맞춰줬고.
제로빵 여기서 이제 립싱크까지 했으면 됐었어.
그게 조금 아쉽네.
싱가포르 한번 볼까? 멜로폭.
멜로포 Let's go.
어우. I'm blind for your love. 사랑에 눈먼 사람처럼 잠깐만. 이 디테일, 와, 나 깜짝 놀랐던 게 지금 사실 이 부분이 우리가 굉장히 디테일을 많이 맞춘 부분인데 이 찌르고 내렸다 이게 각이 탁탁탁탁 너무 잘 맞아서.
아, 이거는 뭔가 신기하다. 너무 잘하신다.
오, 고개 든
이거 이것도 느낌도
잠깐, 사실 이게 안 되거든. 으윽 하고 이거 할 때 사실 팔 접혀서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거의 일자로 내려갔어.
너무 잘하시는데?
와.
끝까지 가나요? 오.
진짜 대박이다, 대박. <clears throat> I'm Blind for You 할 때 이 손 딱 저희 눈 가리기로 했잖아요. 이 딱 이거 눈 가리는 위치까지도 좋고,
각이든지 뭐 미는 느낌, 손 피는 거, 이거 우리도 힘들어하는 건데 멜로포 고생했어요.
손 피는 거,
너무 멋있다.
감사해요. 일단 전 세계 많은 팬분들께서 저희 AB6IX를 이렇게 또 커버를 해주셨는데 또 너무 감사드리고 해주신 것만으로 감사한데,
그쵸. 네, 그쵸. 너무 저에겐 행복했어요. 뭔가 전 세계 팬분들이 저희를 얼마큼 좋아하시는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앞으로의 AB6IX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